됐다, 가자, 가자.
올라와, 올라서, 올라서.
오케이.
사람 봐.
내려, 내려, 내려.
여기. 그렇지, 한 번에.
누나, 바짝 서 또 짧게 내주잖아. 바짝 서. 지우 24번! 24번!
출발해, 할 수 있어.
바짝 서, 지우야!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서 바짝.
바짝 가, 지우야, 가도 돼!
올라와줘, 올라와줘.
그렇지.
여기.
내려, 내려, 다 내려!
내려,
태빈!
올라와.
쉽게, 쉽게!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와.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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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
골대 붙여봐.
골대 붙여, 영기야.
도와줘,
붙여봐. 위로, 됐어.
됐다, 이제 해! 해봐, 해봐! 누나 얘기 좀 하라고!
영기야, 골대가
쉽게, 쉽게!
나가.
얘기 좀 해! 하려고!
나 빨리 와, 이 새끼야.
소유, 소유! 이제 해봐. 그렇지, 이제 해봐. 밀리지 말고 좀 해! 해봐! 해봐, 더!
야!
뒤로 들어가!
다시. 앞에서, 앞에서. 위로, 가자.
강호야, 올려.
정면 뛰어.
오케이. 태경아, 8번. 8번 체크. 아니야, 태경. 왼쪽에 8번 체크. 빨리 가, 끝까지. 잡아줘. 오케이. 2번.
조영기, 이렇게 안 차려?
우리 이기자! 우승이 목표야!
야, 붙여줘. 뛰어.
우승하자! 나 최시우!
해.
가자, 들어, 들어.
달려. 한 번 더. 올라서. 위로 올라서. 올라서. 커트. 그렇지.
잘했다, 잘했어.
해.
조영아, 한 번 하고 왜 안 해?
다리.
두 번 안 해?
뛰어야 돼.
뒷공간!
커트. 올라서. 올라서. 커트. 올라서. 먼저
기다리지 마!
먼저 돼야 돼. 먼저 돼야 돼.
지금 올려!
올라가. 여기 올라가. 위로 올라가. 올라가. 위로. 해! 가자! 호지! 호지!
호진이 왔다. 동혁이, 쳐, 쳐, 쳐.
달라고 좀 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민성.
그냥 가, 그냥 가.
기계 가줘, 기계.
아, 형이 쳐!
아니야, 태경 아니야. 같이.
가봐, 가봐.
커트, 커트.
경기! 어디 가? 민성! 넘기지 마!
이태경 뒤에, 이태경 뒤에.
달려줘.
이태경 뒤에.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니야, 가운데로.
올려, 올려!
민성아 바로.
강석이 나와, 일로!
민성아 왼쪽.
발 대. 그렇지. Good.
아, 이거.
민성이가
내가 민성이를 왼쪽 했는데 민성이가 왼쪽 안 갔어.
동혁아, 동혁, 동혁. 아무도 안 붙었어. 가운데, 가운데.
나의 미리에.
준호.
오른쪽.
올라서, 올라서.
현민아, 현민이 사이드로 나가지 마.
빠르게 뛰어봐. 앞에 아무도 없잖아. 얘기 좀 해.
거의 주지 마.
그렇지.
커트. 그렇지, 뛰어.
해봐, 지금 쳐.
올라서. 올라서, 감성이.
나와서 골 잡고 가.
여유. 여유. 서, 서, 서.
오케이.
호진. 호진. 현진이, 현진이.
주하나, 태경아, 제발 골대 안으로 좀 들어가.
동혁이가 말 좀 해.
힘을 하잖아, 형기야.
유나, 유. 네, 뒤로 오라고 나와.
형기, 형기.
같이. 상아 때려, 때려, 때려.
프레시.
달라 그래.
형기, 형기.
뒤에 내려와, 친구 같이 내려와.
도와줘, 호진이.
그렇지, 주한.
호진아.
됐다, 주한 해봐.
뭐하는 거야?
야, 올라! 올라! 더 뒤로, 더 뒤로!
커트. 여유. 그렇지.
인사이드 가볍게.
달려.
됐다,
달려.
미리! 아이!
준호.
뒤에 봐, 이주한.
현진아.
뒤에 봐.
오케이.
뒤에 봐, 뒤에 봐.
강석아, 괜찮아, 다음 하면 되잖아.
올라서. 올라서.
박시우.
호진.
KSFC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KSFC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이 올라서.
근데 우리 이거
그렇지.
안 비겨.
뛰어. 내려, 형기 내려. 형기 내려. 그렇지. 윤호.
아니야, 잘하니까.
형기. 커트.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홀드를 좋고 장난 안 치고.
강석이. 그렇지. 돌아. 돌아.
뒤 체크, 뒤 체크.
일어나, 뛰자. 발대.
이지야! 윤이 사이드 컷.
슈팅.
더 쳐야 돼.
해, 해. 나와, 나와.
건들지 마, 건들지 마.
해, 해.
따라가라고.
하라고.
야, 옆에!
저, 미리,
KSFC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동혁이 여유.
해봐, 해봐.
동성이 형, 안 뛰어?
지안아, 멀리! 멀리, 멀리! 승현이처럼 멀리!
더 내려가. 더 내려가.
그냥 가, 그냥 가. 뒤에 봐야 돼.
발대, 발대. 사이드, 사이드.
빨리 내려와, MBK 빨리 내려와. 지금 너도.
승현이가 고무고무 하니까 이거 드로링 할 때도 많이 날라가.
뛰자. 지금 바뀐 거야.
상우야, 가슴으로 하는 라인이잖아. 정상우, 이주야, 니네가 해야지.
맞지?
지우 너 내려가.
재우지 뛰라고.
넘어가잖아.
진짜 멀리 날라가.
태경아, 태경아.
해.
쉽게.
지안아 옆에!
쳐, 그렇지.
반대다, 반대.
돌아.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야, 좋아, 좋아. 지안이가 왜 이래, 지안아.
또 한 번에 먹어, 수비! 또 한 번에 먹어!
얘가 잘해주고 지안이가 못해줬어.
짧게 주는 거 봐.
너 동혁이 계속 멍 때릴래? 어?
야, 준비해.
지안이 한 명이 나한테 들어왔나?
다 같이 수비해.
1번!
1번! 헤딩 봐야 돼. 너 안으로 들어가. 흘리지 마. 흘리지 마. 나와. 시우 이거, 시우 이거. 그래. 헤딩 같이. 헤딩 같이. 냅둬. 냅둬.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아이, 정신 안 차려?
벌려, 유나 빨리 벌려봐.
야, 우리 볼이죠. 왜 얘기만 맞고 나갔잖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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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렇지.
해, 빨리 해, 빨리 해. 강석이.
뛰어, 뛰어, 뛰어. 발대, 발대.
야, 옆으로!
그렇지. 발대, 윤호.
빨리 와, 빨리 와, 해. 아, 형.
반대, 반대.
동혁아!
편하게 좀 해. 편하게 좀.
아, 얘가
자, 유나 체크 또 짧다.
자, 조금만 더 해.
아니, 질란다.
또 짧아.
질란다.
한 방에 가자.
지우야, 오케이, 내려. 지우 내려. 다 내려. 지우 내려.
현민아.
시우야, 옆으로!
같이 뛰어줘. 같이 뛰어줘. 그렇지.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좀.
해봐놓고.
오케이, 같이 하고야.
한 번 더.
커버.
그렇지, 쳐.
나와. 해, 오케이.
한 번 더.
태경아.
나와.
자꾸 준다고.
나와. 경민아. 올라와.
아웃 시켜, 아웃 시켜.
2구장 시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철원군 체육회 한마음 본부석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커트.
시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올라서, 종이야. 올라서.
얼음을 들고 와.
그렇지. 경민아.
자, 한마음 FC 철원군 체육회 본부석으로 이동해주세요.
우리 앉아, 일로 와.
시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줄 거야, 앉아.
동혁아.
야, 우리 운동할래?
KSFC도 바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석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서 자르자.
잘했어 다.
앞에서 자르자.
내가
형기 정신 차려. 자, 앞에서 잘려. 호진이. 잘라!
아, 그거 아까웠어.
호진, 발태.
저도 한 번만 더요.
형진이, 형진이.
민성.
자, 종혁.
종혁이.
마음껏.
아, 자신 있게 해, 종혁아, 괜찮아.
안 돼, 많이 안 돼.
자, 양구, 양구.
아, 나도 바꾸고 싶은데.
형기는 기다려, 형기는 기다려.
즐라탄이 해야 되는데, 즐라탄.
알았어?
네!
성현이 봐, 한 번 더. 성현이 봐.
리바운드!
성현이 봐.
뛰어!
앞으로!
준비, 준비.
커트! 윤호, 받자. 한 번 더. 됐어. 치고 나가. 해. 해. 그렇지. 해. 혼자. 정비! 정비! 오케이.
역시 우리
아니야, 괜찮아. 승부에 생각하지 마.
승현이 짱이요.
마음껏 뛰어, 마음껏, 형기야. 마음껏 뛰어. 동혁!
아니, 칭찬하구나.
4번! 형기! 형기!
후반전.
밥 안 먹어도 돼. 입에만 그냥
한 번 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